썸 인피 키고 변신한 채로 들어가서 하드 모드 들어가서 바로 컷. 예, 바로 컷. 펍 원기. 텔포 한번 쓰면은 텔포 한번 쓰면은 어, 안 쓴다? 이러면 원기 막타 씹힐 수도 있는데 어? 텔포 안 쓴다? 어? 맞았고요. 나이스 끝. 곰짐이 깔고 bind 제네무적 끄드르 그드르 어! 아 뭐야! 아 바꿔놨어. 아! 야 이렇게 패도 일 분 걸려? 아 애니메이션 시간이 뒤지게 길긴 한가 보다. 아이 사십팔 초 걸렸네. 일 분 아니네. 사십팔 초야? 내가 기록이 사십육 초잖아. 아무리 빨리 부숴도 내 사십육 초 기록은 아마 못 넘길 수도 있다. 이죠, 이거죠. 절대로 안 깨진다. 약간 그런 느낌? 예. 신발 깔고 곰짐이 엠버링크 bind 아 끄다르고 더레스고 들어가자. 바로 원기 레쓰고. 아 좋았다. 딜 시원하게. 어 딜이 좀 약하다. 왜 이러지? 뭐 빠졌는데? 더 더 더 오케이. 자 바로 갑시다. 아, 아 bind 걸려서 이거 끝나고 통에서고 이거 끝나면 바로 얘 강공 써요. 보세요. 다시 강공 쓰죠? 이게 딱 이게 약간 패턴이 있어요. 약간 순서가. 애가 일단 먼저 소환수를 한번 쓰고 그 다음에 강공을 쓴다는 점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강공 쓰기 전에 한번 걸어주는 거지. bind를 한번 여기다가 깔아두고 깔아두고 이제 차쌤 작업 가자! 굶지마! 나이스! 어 들어갔다! 어! 아 떨어졌어. 안돼! 안돼! 야 뭐야 소환수 언제 떴어? 오케이 강공 차라리 좋아. 야야 도망만 가지마! 도망가지마! 제발! 음, 제발! 나이스! 삼 패 갔다. 지금 완전 쌩깡딜이에요. 쌩깡딜. 아 메서풀 있으니까 쌩깡딜까지는 아닌데. 야 못 깨는 거 아니지? 뭘 못 깨 끝났지. <laughs> 오케이 루시드 첫 스타트 나쁘지 않아. 사 분 컷 정도 한 거 같은데. 어! 아무것도 안 떴어. 수비 깔고 곰집에 깔고 bind 걸고 반대편 넘어가서 아 의지쓰고 그더르고 더레스고 하자마자 여기에서 나이스. 어 딜 너무 잘 들어갔어요 지금. 오케이 데미지 쭉쭉 올라갈 거야. 이번에 아마 사십팔 조 정도까지 한번 깎아봅시다. 원기 막타에 몇 조 오르는지 보세요. 자 삼십, 원기 막타 거의 팔 조.
아, 쟤네 먼저 켜졌어. 뭐야? 아, 아 이러면 끝없는 고통 못 박는데 좀 이따. 아, 에바야. 이거 망했다. 나 의지도 없는데. 어, 아파. 아! 어, 살았어. 어떻게 살았지? 촛버그. 아, 이거 쟤네 무적 켜진 것 때문에 망했어요 이거. 원래 여기서 끝없는 고통 박아가지고 딜 더 넣어야 되는데. 어? 야, 아구 안 열.. 야, 봐봐. 내가 끝없는 고통을 안 박아서 원래 여기서 아구가 열려야 되거든요? 그래야지 내가 이 굶짐이를 쓰면서 쿨 타임을 돌릴 수 있는데, 내가 이번에 굶짐이를 못 쓰게 되면서 쿨 타임이 엇갈렸어요. 결국 뭐냐? 좀마름마름. 아, 굶짐 미스. 아, 딱 터질 때 미스. 이거 아니지 진짜. 이거 오늘 오늘 더스크는 평소보다 한 삼 분 더 걸리겠다. 야, 야, 나이스. 아! 아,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분배금 드리겠습니다. 오늘 분배금 안 드시네요. <laughs> 아, 왜 이게 아케인 제논 무기가 뭐 제논이 사기 직업이 된다고 해서 오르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뭔가 다른 게 있어야 돼. 제논 무기 한 열 개 모으면은 뭐 이십이성 준다. <laughs> 아무것도 안 떴어. 야, bind 걸고요. 아, 의지세고 그대로 그대로 바로 원길에서. 오케이. 의지가 씹어줬죠? 의지가 미스 씹어줬죠? 이게 원래 이제 풀딜이야. 어, 이게 이제 풀딜 사이클. 바로 제네무조 키고 못 받고 빠꾸딜. 찌끼라. 오케이. 어!
슝, 슝.
헤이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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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위험한데! 엎드려! 아, 오케이. 굶짐이, 엠버링크, bind. 아, 끄드드그드레스고. 어, 이거 뭔가 느낌이, 어, 이거 죽을 것 같거든요? 이거 리레 끌 준비할게요. 아니다! 지금, 아, 지금 꺼, 그냥 리레! 리레 꺼야 돼, 이거! 안 돼! 어, 리레 끄길 잘했다. 이거 좆대다. 죽을 뻔했다, 이거. 와, 잡을 뻔했어, 이거. 후! 제발. 아! 야, 이번 주 끝났다, 이거. 야, 이게 여러분들 결국에는 맞죠? 빨리 잡으면 안 뜬다. 거의 세 마리 보스를 전부 타임어택급으로 잡았더니 안 뜨네요, 또. Come on 지닐라, come on 지닐라. 품집에 깔고, 엠버리크 깔고요. 아, bind 걸고요. 아, 리레 키고요. 아, 끄더르고 도레스고. 바로 원길에스고. 좋았습니다. 어우, 오백오십 뜨는 거 봐, 잡모. 자, 와리가리 치면서 이제 지닐라 앞뒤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면 됩니다. 앞뒤로 왔다 갔다. 점프 한번 띄워주고 점프. 아! 실 네 개 뭐야? 나 해도 있냐? 아, 끄드르고 도레스고. 바로 옮기레스고. 가보자. 파괴 버프 기다렸다 간 거예요. 어, 파괴 버프 기다렸다가 쑥 가지고. 딜이 좀 약하다.
야, 실 맞지 말자 이제. 앙? 어, 약간 좆된 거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? 아, 쓰리, 투, 원, 점프 레쓰고! 멋있다. Arcane Shade Mage Cape 이렇게 또, 예, 하나 먹었습니다. 금지마 먹어치워. 그 다음에 그 레쓰고. 아, 맛있다. 하드일 솔직히 이거 하나 때문에 하잖아. 다 재미없는데 어 이때는 재밌어. 그치, 굶지미가 먹어치울 때는 재밌어. 수고하셨습니다. 아이, 아무것도 안 떴어. 오늘 결국에 나 얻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? 야, 나 보스 다 잡아. 아, 나 아직 하드, 하드 데미안 남았구나. 어? 설마 하드 데미안이 마기단을? 에러로 레쓰고. 아, 뭐야? 에러 어딨어? 아, 끝에서 그대로 동원해서 어, 끝! 어!
안녕하세요.
아, 뭐야, 석궁. 아이씨, 야, 이번 주 망했어. 나 같은 운 없는 사람은 메이플 하면 안 되지, 그치?